정경심 교수가 항소심 첫 공판 재판에 어, 열렸습니다. 뭐라고 주장했을까요? 이게 논란입니다. 자, 여전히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 어제 법정 구속된 지 사 개월여 만에 항소심에 출석한 정경심 씨. 일 심에서는 징역 사 년, 거의 모두 유죄를 선고받았죠. 특히 그 표창장은 위조된 게 맞다. 일 심에서는 이렇게 선고를 내렸죠. 자, 표창장 위조 관련해서 정 교수 측이 뭐라고 주장했냐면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 승낙하에 만들어졌다. 야, 이게 최 전 총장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표창장 위조 사실은 기술적으로 충분히 입증이 안 됐다. 증거 있냐? 오히려 이런 식의 내가 위조했다는 기술적 증거 있냐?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허위 인턴 경력 확인서, 허위 인턴 경력 확인서. 학부모들이 아름아름 기회 만들어주는 게 특수한 일이 아니다. 야, 이거 좀 다소 황당한 주장. 학부모들이 아름아름 기회를 만들어준다. 기회 마련한다는 게 특목고 일반고 학생보다 우위에 있고 불공정한 거 아니냐. 특목고랑 뭐가 다르냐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아니, 어떤 학부모가 아름아름 허위 인턴을 만들어줍니까? 야, 이거 좀 상식선에서 좀 쉽게 이해하기 힘든 주장. 자, 검찰은 전혀 새로울 게 없는 주장이다. 표창장에 관한 피고인의 구체적 입장 제시하지 않은 채 증인들이 증언에 대해 악의적 흠집내기, 정치적 의혹 부풀리기 하고 있다 라고 일축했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박성배 변호사님, 재판도 많이 하셨고 수사도 많이 하셨고 범인도 많이 잡아본 형사 출신의 변호사이기에 이 질문 드립니다. 정경심 씨의 이 같은 주장, 항소심 주장이에요. 첫 번째, 표창장에 대해서 내가 위조했다는 게 기술적으로 입증됐냐 라는 주장에 대해서 검찰은 적반하장식이다 라고 비판하고 있고, 특히 허위 인턴 경력 확인서와 관련해서는 학부모들 사이에서 굉장히 좀 공분이 클 것 같은데 부모가 아름아름 해주는 게 뭐 어떻게 보십니까?
부적절한 행위일 수는 있지만 범죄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취지로 보입니다. 이 사건 항소심은 공판 준비 기일에서 항소심 재판부가 상당수 증인 신청을 기각한 상황입니다.
예.
이미 일 심에서 충분한 증인 신문이 이루어졌는데 항소심에서도 재차 증인 신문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재차 증인 신문을 이어나갈 만한 이유를 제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변호인 측이 적절한 이유를 제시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이런 상황이다 보니 변호인 측은 기존 증인들의 진술 신빙성 탄핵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일 심에서 이미 유죄 판결이 나온 상황입니다. 항소심에서는 새로운 주장을 제시하거나 기존 판단과 배치되는 새로운 정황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재판부가 어, 검찰 측에서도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라는 발언을 이끌어내거나 검찰도 피고인 측 주장에 대해서 관련 정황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하는 상황을 연출해내야 항소심에서 결론을 뒤집기가 용이해집니다. 기본적으로 입증 책임은 검사에게 있죠. 지금까지 정경심 교수 측의 전략은 검사 측의 주장과 입증에 허술한 부분이 있다는 취지의 주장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이 이루어진 이상 항소심에서는 나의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검사는 이러한 주장을 하고 있지만 내가 기억하고 있는 그 당시 사건의 정황은 이러이러했다. 즉 구체적인 사실관계의 내용이 이렇다는 정확한 입장을 내놓아야 하는데 제삼자 입장에서 볼 때는 구체적인 입장을 내놓기보다는 검사 주장을 공격하는 데에만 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렇군요.
물론 같은 자료를 두고도 재판부가 다른 판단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같은 자료를 두고도 항소심에서 결론이 뒤바뀔 여지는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만 항소심에 임하는 피고인이나 변호인 측의 전략으로는 다소 부족해 보이고 부적절한 행위일 수는 있지만 범죄는 아니다. 재판부의 재고에만 의존하는 전략으로 비치는 것 같아 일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전문가, 법률, 법률 전문가 박성배 변호사 냉철하게 이 변호인의 전략이 미스다라고 좀 해석을 했습니다. 아름아름 고대목 함께 보시죠. 자, 김병민 비대위원님, 이제 아이 세 명 키우는 부모. 저는 이제 아이 두 명 키우는 부모. 앞날에 우리 아이들 교육 어떻게 할까 생각하면 까마득합니다. 자, 보시면 학부모가 아름아름 기회 만들어준 거다. 특수한 거 아니다. 허위 인턴 경력 관련해서. 뭐와 같냐면 특목고가 일반고보다 우위에 있다라는 것과 같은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자, 보세요.
네.
지금 일 심에서 유죄받은 것과 관련돼서 김병민 비대위원님, 일 순위 논문의 일 순위 일 저자가 되는 것, 그리고 표창장을 위조하는 것, 대학의 총장 표창장, 그리고 각종 뭐 대학 연구소와 뭐 로펌 등에서 허위 인턴 경력을 발급받아서 대학 입시에 활용해서 업무방해를 했다라는 게 의혹들이 일반 학부모들이 아름아름 해주는 겁니까?
예.
이게 그냥 특목고와 일반고 다른 그 정도입니까? 동의가 가십니까?
대한민국 거의 모든 부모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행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 전 장관 사태 터지고 났을 때 아들아, 아빠가 조국이 아니라서 미안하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돌아다녔던 얘기 기억하실 겁니다.
음. 준이한테도 그 말 하셨어요? 김준한테?
아니, 그렇죠. 그렇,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오히려 아마 대한민국에는 많은 부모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공정한 생태계 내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믿음과 신뢰가 있는 건데 그 믿음과 신뢰를 저버리게 됐던 조국 전 장관의 이런 정치 행동들에 대한 문제를 삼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정경심 교수는 누가 뭐래도 본인 스스로가 대학에서 교단에서 이 교편을 잡고 있는 인사기도 하고 본인의 남편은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을 지내고 문재인 정부의 초대 민정수석을 지냈던 핵심 정치인, 그리고 많은 진보진영 인사들 내에서 영향력을 꽤 많이 행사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 교육 현장 한번 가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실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미 코로나 이후로 교육에 대한 격차들이 굉장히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흔히 부모의 경제력으로 사교육을 충분히 충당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교육들을 가지고 있는 반면 부모의 경제력이 뒷받침이 되지 못하는 경우 코로나 이후로 공교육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 전반에서의 아이들의 교육 격차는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정경심 교수가 하고 있는 이런 얘기들이라면 이 내용들에 대해서도 부모가 뭐 아름아름 내 돈으로 사교육시키는데 무슨 문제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주장인데 이것조차도 성립이 안 되는 사회적 구조적인 문제들이 있는 것이고 이것보다 한 단계 더 나가서 있지도 않은 불법적인 사식으로 표창장을 만들고 그걸 대학 입시에 써서 만약에 조국 전 장관의 딸이 합격했다면 누군가는 정당한 노력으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입시의 공정성 속에서 조국 전 장관의 딸이 합격함으로 누군가는 불합격하게 된 불평등한 상황들이 발생한 것 아닙니까?
예. 예. 기회를 박탈당한 거다.
대한민국에 왜 수많은 청년들이 나서서 공정과 정의를 저버리게 됐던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내로남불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지, 이번에 그토록 많은 이십 대 젊은 청년들이 나서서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부의 기호 일 번을 찍지 않았는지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이천십칠 년 십육 년도에 광화문 광장에 나와서 촛불을 들었던 우리 촛불은 어떻게 됐냐고 묻지 않습니까?
예.
아마 정경심 교수가 저처럼 주장하고 있는 일련의 상황들 재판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법정에서도 불리할 뿐 아니라 국민적, 여론적 측면에서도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에게는 상당히 큰 부담이 끝끝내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이제 뭐 로펌에서 허위 인턴 경력했다는 의혹은 이제 아들과 관련된 문제긴 합니다만, 어쨌든 아름아름이라는 표현 썼잖아요. 박성호 변호사님.
예.
아름아름이, 이게 참 표현이 미묘한데, 아름아름. 그러니까 뭐 조금 조금씩이라는 표현도 있고, 아름아름. 내가 아는 사람끼리 이제 좀 뭔가 사부작, 사부작. 뭐 그런 의미도 있는데, 아름아름.
예.
이 표현, 이거 법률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이 표현 자체가 음, 예전에는 아이들이 스스로 온전히 공부를 해야 했다면 지금은 학부모들이 기회를 열어주고 그 기회를 이용해 학생들이 공부해 나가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아름아름. 그렇지.
그 과정에서 부모가 기회를 넓혀주기도 하고 일부 부모는 기회가 그렇게 넓혀주지를 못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이는 자연스러운 사회 현상으로서 받아들일 수 있든 받아들이지 못하든 이미 일반화된 상황인데 이 상황을 두고 기회를 열어줬으니 범죄다, 곧바로 연결시킬 수는 어렵다는 것이 정경심 교수 측의 주장인 것 같습니다.
음. 그게 저 아름아름 표현에 다 들어가 있다.
예, 그래서 이 어떤 부모라도 기회를 열어줄 수 있으면 열어줄 수 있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정경심 교수 측도 부모로서 이 아이를 위하는 마음의 기회를 열어주게 된 것인데 이를 두고 범죄라고 평가하는 것, 이미 일반화된 사회 현상을 무시하는 검찰의 일방적 주장이다라는 취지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불법적인 요소가 개입되어서는 안 되겠죠. 적어도 일 심 판결에 나와 있는 정황으로는 단순히 기회를 열어준 것을 넘어서서 불법적인 요소가 개입된 것으로 보이고, 물론 항소심에서 그 판단이 뒤바뀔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회를 열어준 것에 불과하지 불법적인 요소가 개입된 것이 아니다. 충분히 정당한 사유의 기회 부모가 아이에게 부모, 그 기회를 열어주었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입증을 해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각만 바꿔주세요라는 입장만으로는 항소심 판단을 뒤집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 보입니다.
어, 그렇군요. 박성호 변호사의 개인적 견해. 아름아름도 합법적인 선에서 아름아름 해야 된다라는 말이었습니다.